우리의 행운이신 은현장님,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난한 집에서 사남 이녀 중 네 번째로 태어났고 스물두 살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육 년 가까이 살아왔지만 이혼을 하게 되었죠. 이혼 사유는 아이를 낳지 못해서예요. 남들은 무자식이 상팔자라는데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무자식으로 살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엄마 소리를 듣고 싶어서 강아지를 데리고 산답니다. 그래도 자식 하나 낳아볼 욕심으로 지금의 연하 남편을 만났는데 그건 개꿈. 나한테는 자식이 팔자에 없다는 걸 알기까지 참 오랜 세월이 걸렸답니다. 제 연하 남편을 소개하자면 음, 해맑은 아이 같은 성격의 소유자. 돈 버는 재주 없고 저 만나서 자격증을 몇 개나 땄는지 아휴, 육십 평생을 살아오며 얼마나 많은 산전수전을 다 겪었는지 책 한 권을 내도 될 만한 소설 같은 삶이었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시어머님 병간호를 하게 되었고 택시를 타며 일을 병행하다가 과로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고혈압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 거의 오 년 넘게 견디며 공황장애를 극복할 시점에 코로나로 팬데믹을 겪게 되었고 제 체력으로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죠. 어머님께서 귤 농사를 하고 계셔서 택배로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귤 택배 판매에 뛰어든 지 언 팔 년째. 빚만 자꾸 늘어가고 속상하고 디스크 협착증 수술을 두 번씩이나 하고 늘어나는 빚의 이자에 밤잠 못 자고 쉬는 날 없이 일을 하는데 왜 자꾸 빚만 늘지 않고 늘기만 하는 건지, 돈 먹는 하마 같은 효율성 없는 광고 대행사들에 지쳐 일상을 살고 있던 어느 날, 이런 시기에 혜성처럼 나타난 정말 구세주 같은 존재 은현장님, 정말 날마다 꿈꾸는 것 같은 삶을 요즘 살고 있답니다. 남편이 하는 말, 요즘 같으면 밥을 안 먹어도 살 것 같다. 철없이 저한테 월급 달라고 조르는 어린애 같은 해맑은 연하 남편. 방영경의 인생에도 해뜰 날이 왔다. 우리의 은인 은현장님 생각하면 고마워서 눈, 눈물이 왈칵 쏟아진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다행스러웠는지 가슴 한번 쓰다듬으며 잘했다 잘했어. 요즘 나 자신을 칭찬하며 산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김세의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셨을 텐데 몰랐던 것 정말 죄송했고요. 예전보다 더 흥왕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응원하며 부자 스타 되시길 바라봅니다. 제주에서 방가네가 올림.